아, 우리가 그간에 에, 총체적 칭의론이라 하는 말씀을 가지고 오 장까지 묵상을 했습니다. 이제 육 장 들어와서는 칭의가 아니고 성화, 예, 예, 성화, 거룩한 생활, 예수님을 닮아가는 생활, 성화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는데, 에, 지난 두, 두 번에 걸쳐서 어, 이, 예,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우리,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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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 어, 여기에, 어, 아니, <laughs> 제가 잘못, 잘못 말씀을 드렸네요. 죄에 대하여, 예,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예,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라. 예, 예, 죄에 대해서 어, 죽는 거, 어, 죽, 죽, 죽는 것이, 죽은 것이, 어, 예, 성화지요. 예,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예. 그, 어, 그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어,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어, 세례를 받아, 예? 함께 장사되고, 어, 예? 그래서 어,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다. 예? 그러면 여기 어, 예, 육 절에 가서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예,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이다. 예. 그래서 여기에 십일 절도 보면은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예? 예. 십일 절에 예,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예, 지난 시간 여기 묵상을 했어요. 오늘은 그 다음에 보면은 예, 십일 절 하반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예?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 말씀을 가지고 어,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 예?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 이러한 제목을 걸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우리 사 절, 예, 사 절 가서 봅시다. 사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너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예. 이 사 절은 그러므로 라는 말씀으로 시작되지요. 그러므로, 어, 이 그러므로라는 이 말씀은 예, 접, 접속사지요. 접속사. 앞에 있는 예, 것과 뒤에 있는 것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예? 그러므로, 그러니까 앞에는 그 삼 절 말씀이죠. 삼 절 말씀. 예. 예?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예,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아, 예? 우리가 죽은 것을 어, 여기 삼 절에 말하고, 그러므로 이제 사 절에서는 예, <clears throat> 그 계속해서 여기 말씀해 주고 있지요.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어떻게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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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례를 받아서 예, 예, 죽은 것뿐만 아니라 여기 보니까 이제 장사되었다. 예? 그 장사되었으면은 그건 완전히 예, 죽은 사람을 말하지요. 예, 예, 완전히 죽은 사람. 예, 그, 그 장사된 사람이 살아나올 수는 없는 것이지요. 예, 장사되었나니. 예. 여기서 이제 좀 더 나가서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네? 예. 이것을 이제 연결해 주고 있지요. 네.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예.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기 보니까 예? 죽은 자 가운데서 예, 살리심을 받았다는 말씀이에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말씀이지요. 예, 예.
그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예? 죽으실 뿐 아니라 장사되었는데, 예? 아리마대 부자 요셉의 그 새 무덤에 안장되셨는데, 예? 그런데, 예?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예? 그 장사된, 예? 예? 완전히 죽음에서 어떻게 여기에 살아나셨는가, 부활하셨는가. 예. 여기 보니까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예? 아버지는 성부 하나님을 말씀하시지요. 성부 하나님, 예. 성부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 이게 영광이라는 말씀은 무엇이지요? 영광. 예. 영광은 다시 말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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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예, 권능, 예, 능력, 예, 예, 하나님의, 어, 예, 힘, 예, 이것을, 이것을 말씀하시지요. 예. 하나님의, 네, 권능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 하는 말씀이 되겠죠. 예. 자, 예. 예, 하나님께서, 어, 어, 참, 예, 어, 역사하시는 중에, 예, 이렇게, 예, 능력으로, 권능으로 행하신 일이 많이 있으시지요. 예를 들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가서 종살이 했죠. 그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 구해 주실 때에, 예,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셨다 그 말씀이지요. 어, 또 그런가 하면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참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았으면은, 어, 예, 복을 누리실 텐데 우상을 섬겼다고 말씀이에요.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서 바벨론 나라의 멸망을 당해가지고, 어, 많은 사람이 포로로 잡혀갔죠. 예. 예, 하나님께서, 예, 어, 긍휼히 여기시고 칠십 년, 예, 칠십 년 만에 그, 예, 포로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아, 이 고국으로 돌아오게, 예, 하시는데, 그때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예, 하나님께서 그들을 호위해 주심으로, 예, 어, 이 먼, 이 수많은 사람들의 이 먼 여행을 어떻게 해요? 어, 이, 어, 무사히 그, 예, 어, 이스라엘, 예, 고국, 고국에 이렇게 돌아오게 된 것이죠. 예, 예. 어, 그런가 하면은, 예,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심에 있어서 아무것도 없는, 예? 그야말로, 예? 예, 아무것도 없는 이러한 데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지요. 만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지요. 예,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 예? 그것이 여기 말하는 영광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 육 장 사 절에서 보면은 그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하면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 그 말씀이죠. 예? 어, 이것은 뭐, 예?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구원하는, 아, 예? 그것이, 예? 그게 아니죠. 또 뭐예요? 예? 바, 어, 바벨론 포로들을, 바벨론에 포로 잡혀갔던 사람들을 이렇게, 예? 뭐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게, 돌아오게 해주신 것, 어, 그 정도도 아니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요? 예, 만물 창조하시는, 어, 그 능력, 그 이상, 예? 여기 보니까, 예? 어, 그, 그의 죽을, 뭐, 뭔가, 예? 어, 아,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예. 자, 그러면 이거, 예? 우리가 다 알 수 없겠지만은 그 에베소서를 한번 찾아봅시다. 예? 에베소서 아, 아, 일 장 십구 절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 제 성경으로는 어, 신약 성경 삼백십일 쪽 페이지, 삼백십일 페이지인데요. 그 에베소 일 장 십구 절 이십삼 절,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 능력인가? 예? 예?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예? 그 정도의 능력인가? 혹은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호위해 주신 그 정도의 능력인가? 그렇지 않으면 만물을 창조하신, 예, 무에서 유를 이루신, 아, 이러한 정도의 능력인가? 예? 그렇지 않으면 그보다 더 우월한, 예? 아, 이렇게, 예? 놀라운 능력인가? 에베소 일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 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십 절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이십이 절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기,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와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예? 예. 얼마나 예? 엄, 예? 엄청난 그런 능력입니까? 예? 예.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뿐만 아니라 하늘에, 예? 예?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시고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을 일컫는 모든 위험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예. 이렇게 예, 예, 참 예, 우주 만물을 그 창조하신 그 능력, 어, 그보다 더 예, 예, 한 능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 <clears throat> 이렇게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 말씀, 예? 어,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실 뿐 아니라 그러한 능력으로, 예? 그러한 권능으로 어, 우리도 살리셨단 말이에요. 예? 우리도 예? 어, 살리셨어요. 예. 예. 자, 우리도 살리셨, 살리셔가지고, 어, 새 생명 가운데서 어, 생명, 어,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예. 예.
여기에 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요 행하게, 요 어, 또, 똑같은 단어가 요한 일서 일 장 칠 절에 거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여기 행한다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가서 봅시다. 그가 예? 성부 하나님이시지요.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음? 예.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예. 여기 여기 행하면, 여기 행한다는 말씀이 나오죠. 예. 예. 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 행한다고 하는 것은 빛 가운데 거한다, 산다, 예? 빛, 빛 가운데서 예, 예? 삶을 예. 거기에 예? 말씀하는 것이죠. 예. 예. 어, 뭐, 그 아래 뭐, 무슨 말씀 있죠? 우리가 서로 사귐 있고, 예? 예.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행하는데 어떤 행함? 서로 사귄단 말이에요. 서로 사귄. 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 빛 가운데에서 행하면, 예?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모든 죄에서 우리, 어, 우리 모든 죄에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예. 이렇게, 이런, 어, 이렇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 어, 어, 하나님께서 예? 우리를 살리셨다 그 말씀이죠. 예. 새 생명, 예? 예. 새로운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예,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어, 그 말씀 있지요. 예, 어, 어, 그는 에베소 이 장 일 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어떻게 해요? 살리셨도다. 어, 어, 예? 분명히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예? 이렇게 살리셔가지고, 예? 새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예? 예, 우리를 가르쳐 뭐라고 그래요? 여기 보면 갈라디아, 어, 저, 어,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십칠 절에 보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렇게 말씀했죠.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나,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 하나님이, 예? 예. 영광, 능력으로, 어, 우리를 이렇게 새롭게 해주셔서, 예, 새로운 삶을 살도록 그렇게 하시다고 말씀이에요. 예, 여기 오 절 봅시다. 오 절, 오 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 예. 여기, 예? 어, 우리, 우리가, 예? 죽, 죽은, 어, 죽은, 죽은 것, 죽은 것은, 어, 예? 어, 그 예수 그리스도와, 예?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연합이 돼가지고 같은 모양으로, 어, 이렇게 됐다고 말씀이죠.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 이 모양, 예? 모양, 예? 모양은, 어, 그 실체는 아니죠. 예. 그러니까 모양은, 어, 예? 그 비슷하죠. 예? 예. 예. 우리가 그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 예? 연합한 자가 되었다. 그러니까, 어, 예수님의 죽으심, 어, 우리도 죽었어요. 그러니까 같, 같지 않아요? 같, 예? 예, 같은데, 같은데, 다른 것이 있죠. 다른 것이 무엇이죠? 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어, 이, 이 육체의 죽으심이죠, 육체의. 예. 예, 아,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예? 어, 그리고 아리마대 부자 요셉의 무덤에 안장됐었지요. 예. 이렇게 육체의 모습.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몸에 또 볼 것 같으면, 예? 어, 그 육, 예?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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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에 죽으신 그 몸, 예? 그 몸이 부활하셔서 이렇게, 예? 어, 부활, 부활하신 것을 증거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셨지요. 예. 그러면서 그 믿지 못하는, 예? 어, 도마 같은 사람, 예. 그, 그 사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그 못자국, 예수님의 장자국, 어? 그거를, 예? 만져봐야, 예? 너, 예? 옆구리에 넣어봐야 믿겠다고 하는, 어, 그에게 예수님께서, 예? 나타, 어, 나타나셔서 보여주셨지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은, 어, 이 몸, 육, 예? 육체의 죽으심이에요. 근데 우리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죽음은 가, 예, 죽었지만은 우리의 죽음은 육체가 아니죠. 우리의 육체가 죽었으면, 예, 무덤에 가 있을 테, 이, 이, 뭐, 이, 이 시신이 육체가 뭐, 뭐, 무덤에 가 있을 텐데, 그렇지 않잖아요? 예, 우리의 죽음은 뭐이죠? 육, 육 절에, 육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냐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먹었단 말이야. 예, 옛사람. 예, 옛사람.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 이 몸은 옛사람은 죽어야 되는 것이죠. 예, 죽어야 새 사람으로 다시 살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예, 우리의 죄를 걸머지시고, 예, 우리의 죄 때문에, 예, 우리의 죄, 예, 그, 그 죄값을 지불하시기 위해서, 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셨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 우리는, 어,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내 죄로 인해서, 예? 어, 그래서 죽어야 될 거, 그걸 죽었다고 말씀이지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예? 어, 예? 우리, 이, 어, 옛, 우리 옛사람이 죽은 것이고, 어, 어, 그 다음에, 어, 이, 우리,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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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수님의 부활도, 그, 어, 어, 이 몸이 부활하셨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는, 우리는, 이 영혼이 부활한 것이죠. 이 몸은 아직도 그대로 있죠. 이 몸 그대로 있고, 우리의 영혼이 부활했다. 예? 어, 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 예. 영혼, 죄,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 중생, 예? 새 사람, 새로운 피조물. 예? 예. 그러니까 예, 이 같은 모양으로 예. 예? 죽고 같은 모양으로 부활하였다, 그 말씀이죠. 오 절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 예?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예? 새 사람 예? 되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예? 빛 가운데서 살아야 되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예, 예수님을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